야지 성공한 거야?
아, 솔직히 말하면 한 두세 마리만 잡아도 성공한 거야.
나 야, 참, 네 선비 줬어? 선장님?
아, 이따 갈 때 주는 거예요.
3마리, 중간 거 5마리.
오케이.
잔챙이 다수.
8마리.
잔챙이 다수.
잔챙이 다수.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쁘락지tv.
한 번씩 보고 있어요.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갖고 왔어?
아, 저기 있어.
한 번씩 있어?
동곳에 잡았어. 자, 일단 벤치 한 15cm 정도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불렀어?
벤치! 헐! 돈 못 얻어요, 지금 고기 안 잡고!
나온다.
고기 잡을 때 해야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대 내려, 대 내려. 끝까지 내리라고. 더 빨려 들어가면, 오케이? 이모 멀리 던질 필요 없어.
어?
여기 앞에서 무니까 멀리 던질 필요 없다고.
어? 지금 물었냐, 이모 거?
지금 이모코 지금 애매하니 가만히 기다려. 쫙 들어가면 챔질.
상당히 깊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수중이야. 기다려. 지금 고기 잡아야 지금 밥이 너무 한가 지금?
쉽지 않다. 지금 잔이 너무 많은데?
돌돔이요. 돌돔 돌돔일 것 같은데? 아하. 돌돔이었네, 맞네.
밥 먹고 하자.
아, 한 마리 잡고 지금 물 때인데 지금 안 하면 안 문단 말이야.
지금 물때라고?
그래.
그럼 나 이거 다시 바늘 다시 껴줘. 고래 이거 다 빼고.
지금 안 물면 어떡해요.
아, 엄마 알았어.
나 식구 인정?
낚시 잘한다. 응. 빨리 이모 바늘이랑 다시 껴줘. 예민해요?
돌돔도 그렇게 안 예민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한테 많이 물지. 근데 왜 바늘 다르게 꼈다고 왜 안 무냐고.
지금 낚시야 지금.
자, 빨리 바꿔 껴라. 응. 일어나, 일어나.
조심, 조심.
어.
깨라.
알아, 이거는 꼭 노가다를 시켜야 되겠냐니.
아, 지금, 오, 채.
어, 들어왔다.
자, 기다려, 기다려. 채. 있어? 가봐.
있지.
들어. 대를 들으라고.
있지. 아니, 없어.
대를 들어야지. 그럼 빠져버려, 그래, 물어도. 아, 이거 선상낚시 아니야, 지금. 정신 안 차린 거야, 지금. 전투구만, 전투, 씨. 이 양반의 황금 같은 입질을.
네가 너무 타이밍이 빨라. 이모가 알아서 할 테니까 가만히 있어.
나 던질게.
응. 이모 거 잘 보고 던져.
뭐야.
거기가 많이 있는 것 같아.
누가 보고.
아, 그래?
알지?
이거 좀 봐야 돼.
오늘은 통삼겹
조용하게 봐야 돼.
스테이크 베이컨으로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못 뜯어버려. 비워 먹게. 아이고, 힘들다.
아, 오늘 너무 덥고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번에 더운 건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 그들만 하나만 사십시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기름 없지?
야, 기름이 어디 있겠냐? 내 지방 좀 띄줄까?
아니, 그건 안 돼.
아니면 물로 해서 살짝 데쳐 먹든가.
그럴까?
물 이걸 넣자.
물을 부어보라 그냥. 아, 이거는 그냥 먹자. 이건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살짝 부어?
이것도 어차피 훈제 돼갖고 나오는 거잖아.
이거는 다 익은 거야. 어.
맞아, 그러긴 해.
지금 어디 있는데 안 보여서.
아, 그렇구나.
그래, 잠깐 찢어봐. 이럴 때 줍지 말고.
응?
아니야. 뭐 해체 시켜줘? 아, 살만하다.
이게. 와, 살갔다.
야, 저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이야? 어선이야, 낚시배야?
몰라. 밥 안 먹어, 윤호? 먹어.
먹어요. 나 밥 일상 먹었어.
예.
일단 라면 남아있으니까 먹어라.
아이씨.
혹성 탈출하고 싶다. 우리 혹성에 온 것 같아.
밥 더 먹어.
지가 굳었다, 부드럽다.
아니, 원래 찬밥은 더 크다.
찬밥 아니야? 네모 딱 봤을 때 찬밥인데?
새고야. 어떻게 되냐면 어제 내가 엄마가 아빠 집 어디서 밥 어디서 먹냐, 집에서 먹냐. 아, 엄마가 전화해보고 전화 줄게 밥 안 했지. 오늘 밤 왜 밥 안 했냐고. 그리고 내가 식은 밥 하려고 갖고 와서 싸려는 거 싸는 거 그거 꺼내갖고 먹고 새 밥은 내가 갖고 온 거야.
믿을 수 없어.
믿지 마시, 믿지 마.
김치 맛있다.
이미 늦었어요.
김치 이거 누가 할머니 거냐?
아, 정말 힘드네요. 여러분들 즐거운 낚시 하십시오. 와, 이거 아, 그죠?
여기는 외나로도 본섬.
아, 외나로도 본섬입니다.
외나로도 본섬에서
본섬에 자, 오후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상당히 날씨가 무덥네요. 무더워요. Let's go! 자, 오늘 시작합니다. 이번 튀기는 오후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이게 오고 있어요. 아, 너무 빨랐어요.
이제 이거 이모 드리고.
야, 또 기다려, 기다려.
이모 거. 이모 거 이거 통이냐?
어.
Ba ba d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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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